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병점역을 한번 가보겠는데요. 예, 삼 기 신도시 어, 추가 지정이 된 진안지구 관문인 병점역을 품은 라이브오피스 골든스퀘어 예, 일, 이, 예, 일, 이, 쌍둥이 빌딩입니다. 예, 일, 이, 예, 분양 내용 어, 영상 진행해 드리겠는데, 이미 뭐 분양이 진행돼 가지고 예, 상당히 많은 분양이 진행됐고, 예, 얼마 아, 라이브 오피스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어, 뭐 아직도 뭐 어, 추가적인 동호 지정이 가능한 상태이니만큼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라이브오피스 예, 근린생활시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가는 번호나 어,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예, 담당 직원 연결해 가지고 예, 신속하게 예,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라이브 오피스가 뭔지 한번 예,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뭐 보고 가겠는데요. 예, 최근에 뭐 스타트업이라 그래가지고 일, 이인 기업들 예, 많이 늘어나고 있죠. 예, 지금 뭐 우리나라의 향후에 이제 산업을 이끌어갈 그런 새로운 트렌드로 이미 굳혀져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주거와 업무를 동시에 예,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진화한 겁니다. 예, 일하면서 어, 쉬고 또는 뭐 잠시 잠도 잘 수 있고 또 이제 뭐 숙식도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주거 업무가 따로 떨어져 있으면은 뭐 몰입도가 떨어지고 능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집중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예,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어, 진화된 형태의 사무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무실, 예, 사무실 사업장 예, 플러스 어, 안에 뭐 욕실, 어, 욕실, 샤워실, 그리고 예, 어, 뭐 여러 가지 그 편의시설들이 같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여기에 없는 거는 이제 아, 침대만 없습니다. 침대. 난방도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침대만 없기 때문에 어, 이거 참 애매한 거죠. 예, 침대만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알아서 자면 됩니다. 예, 자면 되는 거고요. 그럼 뭐 본인들이 알아서 할 부분이고, 여기 보시면은 어, 사무실 내에 화장실, 샤워실, 주방시설 갖춰져 있고요. 스타트업 일, 이인 기업들이 사용하기 딱 좋다는 내용이고요. 하지만 이건 오피스텔이 아닙니다. 예, 주거용 오피스텔과 다른 점은 잠도 자지만 다 해도 어, 전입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예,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이 아니죠. 예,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예, 단 한 가지 예, 전입만 안 되는 내용이고, 침실을 꾸미지 못한다는 내용이 이제 차이가 있고요. 이런 라이브 오피스는 이제 차별화된 희소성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전매 제한도 없고, 예, 또한 이제 규제 심한 요즘 같은 때에 소액으로 예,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라 예, 거의 뭐 어, 상당히 그 분양 속도가 빨라지고요. 예, 완판이 빨리 이루어지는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예. 이런 형태로 이제 병점역, 예, 들어서게 되는, 예, 라이브오피스, 예, 내리자마자 일 번 출구 나오자마자, 예, 좌우로, 예, 멋지게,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지티엑스, 비알티, 그 다음에 경전철도 연결되어 있는 병점역 될 병점역, 예, 라이브오피스, 예, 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조감도가 되, 되겠고요. 예, 당연히 뭐 지역 병점역에 뭐 랜드마크가, 어, 될 것은 분명한 바로 골든스퀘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사업, 음, 현황, 예, 한번 보겠는데요. 예, 사업 개요입니다. 예, 화성시 병점, 예, 십칠 다시 이십칠 블럭이고요. 일반 상업용지에 올라갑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 지상 십사 층 규모이고요. 용도는 건축법상의 용도는, 예, 근생 업무시설로 분류가 되겠습니다. 라이브오피스 같은 경우는, 예, 근생, 근린생활시설로, 예, 여기 구분이 되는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주차시설은, 예, 백십칠 대, 법정 백팔 대를, 예, 추가해서 만들게 되겠습니다. 예, 층별, 예, 층별, 어, 용도하고, 예, 층별 용도하고, 예, 그 다음에 뭐 대략적인 개요 보시겠는데요. 예, 일 층부터, 어, 아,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주차장이고요. 지상 일 층은, 예, 일 종, 이 종 근생으로, 예, 분류가 되고요. 이 층부터 쭉 보시면은 십일 층까지, 예, 여기 이, 삼 층은 이 종 근생이고요. 어, 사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어, 일 종 근생이네요. 그리고 십이 층부터 십사 층까지는, 예, 업무시설, 이건 오피스텔이 되겠죠. 오피스텔로, 예, 분류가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원, 예, 원이고요. 예, 아니, 이거, 이거는 이제 투입니다. 투. 예, 투가 되겠고, 죄송합니다. 투가 되겠는데요. 예, 투도 역시, 예, 사 층부터 십사 층까지 여기죠. 예, 우측에 있는 거 똑같이, 예, 쌍둥이 빌딩이니까, 예, 만들어지겠습니다. 예, 그림을 한번, 예, 표현해 봤는데요. 예, 근생 백육 실, 예, 복합 오피스 오백육 실로, 예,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복합 오피스라는 거 여기에 라이브 오피스라는 거죠. 예, 라이브 오피스가 되겠고요. 여기 일 층, 여기 밑에는 이제 근생으로, 예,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따로따로 보시면은, 네, 근생 오십삼, 복합 오피스 이백오십삼에서 됐고요. 예, 오십삼, 이백오십삼 이렇게 분류가 어, 되겠습니다. 예, 뭐 당연히 화성시, 예, 병점이 속한 화성시는, 네, 인구 상위 오 위권 내에 진입하고 있는 여기 보이면, 예, 도시가 되겠고요. 예, 화성시 엄청나게 핫한 도, 도시가 되겠죠. 예. 입지 여건 당연히 뭐 병점 복합타운에 있는 병점역, 예, 입지가, 예, 병점역, 그 다음에 뭐 트램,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이용, 동탄역 이용 편리하다는 내용이고요. 예, 제이순환고속도로 국도 일 호선 사십삼 번 이용이 용이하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단 사업지 인근, 네, 광역 입지 분석인데요. 예, 병점역 보시고 여기 바로 보시면은 이제 당 사업지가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진안지구라고 예, 삼 기 시돈 신도시 예정지가 되겠습니다. 이만 구천 호 예정인데요. 예, 지금 바로 거기 인접해 있는 그 그런 물건지가 어, 되겠고요. 예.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상업시설, 예, 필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병점역 여기 나오시면은, 예, 바로 나오자마자, 예, 광, 양측으로, 예, 이렇게, 예, 위치하고 있는 입지, 어, 되고요. 어, 거리를 한번 찍어 봤는데요. 예, 병점역에서, 어, 백오십 미터, 예, 이 정도면 역세권이라고 뭐 할 수 있겠고, 여기 메인 스트리트가 있고요. 어, 메인 광장을 품고 있는, 좌우로 품고 있는 아주, 어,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예, 물건이 되겠습니다. 예, 쿼터러블 역세권, 네, 네 개의 여기, 예, 이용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정거장 모두 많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예, 지티엑스-C 연장 노선, 뭐 트램 등이 이제 계획되어 있다는 내용이고요. 예, 인근에 이제 배후 수요는 어, 주거 세대 약 만 오천 세대, 약 삼만 칠천 명이 확보가 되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바로 이쪽이 이제 주거 지역이니까요. 예, 예, 다음 이제 라이브 오피스에 대한 그런, 어, 개념인데요. 어, 이제 요즘에 일을 하시면서 이제 뭐 스타트업이나 어떤 아이티 기업들은 거의 뭐 밤을 새는 일이 많기 때문에, 어, 이렇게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비즈니스와 라이프를, 예, 같이 꾸려나갈 수 있는, 예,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 비즈니스와, 아, 그 다음에 휴식 같이 중요한 거죠. 예, 쉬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특화 상품이고요. 어, 최근 코로나 시대에서 이제 뭐 트렌드이고 니즈를, 어, 만족하는 공간 설계가, 예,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화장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욕실 만들어지고요, 어, 주방 시설까지, 예, 만들어지게, 예, 되겠습니다. 회의실 겸 주방 시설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 트렌드로 이제 특화 상품이고요. 예, 보시면은 기존의 대형 오피스나 지산이 못 갖추고 있는, 음, 그런 부분들 비교해서 전용 일곱 평, 이십 평까지 가능하고요. 휴식 업무, 상업 판매 시설, 예, 가능하고요. 소액, 고액 가능하고요. 예, 실수요보다는 이제 투자 수요로 넘어오고 있는 추세고요. 일 인 기업, 스타트업, 소기업, 개인사업자 등이, 예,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형태의, 예, 물건이고요. 복합 오피스 입주자 자격에 제한이 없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뭐 단기간 내에 분양이 완료됐다는 그런 내용들이고요. 참고하시고요. 예, 유사상품에 대한 분양가입니다. 그리고 뭐 테라스가 있으면 더 좋겠죠. 예, 사 층, 오 층은 테라스 특화 설계로, 예, 서비스 면적이, 예, 제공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다음은 이제 그 뭐 기타 뭐 편의시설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거는 뭐, 예, 참고하시고요. 예, 계약, 예, 사업자 등록증 한다는 내용이고요.
예, 도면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골든스퀘어 일, 네, 지하 사 층, 지상 삼 층 주차장 도면이죠. 예, 주차장 도면이고요. 예, 뭐 기계실 같은 거 있고요. 예, 이 층, 일 층 도면입니다. 사 층 도면이고요. 예, 전용 면적만 보고 가시겠습니다. 사 층의 전용 면적은 네, 팔 평부터 쭉 십 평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오 층 도면이고요. 오 층은 전용 면적이 일곱 평이 맞네요. 예, 일곱 평. 그 다음에 이제 육 층, 어, 지상 육 층도 일곱 평이고요. 어, 칠 층부터 십 층까지 칠 점 일구 평. 예, 예, 그리고 십일 층부터 십삼 층까지도 칠 점 일구 평, 십사 층 칠 점 일구. 예, 요거는 이제 골든스퀘어 이니까 똑같으니까 쌍동이니까 예, 반복하겠습니다. 예, 똑같이 예, 칠 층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사 층까지. 예, 이상으로 예, 그 삼 기 신도시 진안지구 병점역 인근의 진안지구의 관문, 어, 품은 병점역을 품은 병점역 라이브오피스 예, 골든스퀘어 일, 이 분양권 분양에 대해서 영상 진행해 드렸고요. 예, 병점역을 당연히 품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랜드마크, 어, 될 빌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기 신도시 진안지구까지 인근에 위치한 네, 병점역 라이브오피스 골든스퀘어 일, 이 분양이 한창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전문 상담사 연결해 가지고 예, 바로 예, 분양, 어, 동호 지정 내지는 예, 분양 일정, 분양 또 방법, 또 라이브 오피스에 대한 문의사항들 잔여 호실 예, 성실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